이른 아침 출근길, 장애인들이 지하철 승하차 시위에 나섰습니다. 지난 4월 중단을 발표한 지 52일 만에 재개한 겁니다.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이동권과 교육권, 탈시설 등 장애인 권리 관련 예산을 증액해.
이제 그만 가지 몰라. 여기가 어디야? 아유.
너무 힘들다.
네, 선생님 혹시 이거 몇 분쯤 걸릴까요? 좀 걸리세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혹시 이거 우시서 가려면 또 어디에서 가야 돼요? 저 반대쪽 거 타면 돼요? 저 하나 있어요. 네, 알겠습니다.
아, 이동권이 이동할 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말하는 건가 그런 생각은 했어요. 근데 이동권이라는 말은 평소에 안 들어봤어요. 내가 다닐 때 별로 그런 생각을 안 하고 막 탔으니까 자연스럽게. 노인네들이 대부분 시장 갔다 오면 짐을 양쪽에다 지고 타는데 불편하죠. 앉았다 가면 땅바닥이라 또 어떤 때는 앉아가고 싶을 때가 많다니까요. 주저앉고 싶을 때가 너무 힘들어서 자리가 너무 부족해요. 전철 안도. 이제 중간에 가면은 뭐 서 있어도 뭐 요새 젊은 사람들이 뭐 자리를 양보해 주는 때는 아니잖아요. 그런 시대는 지나갔고 기대도 안 하고 오히려 그쪽으로 가면 더 욕먹을까 봐 그냥 자리가 없어도 그냥 노인석에서 자리가 빌 때까지 서서 기다리는 거죠. 아유, 이렇게 구석에 있으니 어떻게 찾아요? 아유.
이미 하차 처리가 되었습니다.
여기 또 엘리베이터가 또 있네. 이 엘리베이터도 참 불편하게 생겼네. 여기서 1층으로 쭉 올라가게 하지 또 중간에서 또 하게 만들었네. 거긴 바깥이구나. 멀어요. 멀어요. 그리고 엘리베이터 또 바깥에서 있으니까 바깥에 있는 사람이 쓰던 사람이나 알지 시장 가던 사람 저런 거 별로 사용 안 할 것 같아요. 저게 어디로 가는지 그것도 설명이 없으니까. 근데 제 기억은 왜 엘리베이터를 숨겨놓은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두 군데 다. 아무튼 표지판이 너무 부족하고 표지판이 있더라도 주로 노인네들은 잘 안 보시니까 젊은 사람들은 이용을 하겠죠. 그렇지만 시장을 보는 사람들은 주로 중년에서 노인층이니까 저런 표지판이 많고 또 눈에 띄게 좀 크게 사람 모양도 이렇게 하고 그렇게 눈에 띄어야지 그걸 이용하지, 저렇게 조용히 가만히 한 군데다 딱 붙여놓으면 없는 줄 알죠. 엘리베이터 타는 곳이라고 이제 여기만 표시해놨네. <laughs> 그리고 요새는 왜 한쪽 저기 지팡이만 짚고 다니는 사람들도 물건을 사러 아무튼 오늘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. 그런데 그분들은 어떻게 그 계단을 다니시면서 물건을 들고 지팡이를 들고 그러고 가시는지 그분들이 좀 편리하게 다니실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저도 나이가 점점 더 들면 시장에를 어떻게 다니나 그런 걱정도 하고 시장에 안 다닐 수도 없으니까 엘리베이터나 뭐 에스카레이터도 더 많이 만들어야 되겠고 굉장히 오래전에 만드는 거 이외에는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좀 사는 날까지는 좀 편안하게 교통비라도 걱정 안 하고, 교통비를 걱정하는 노인네들도 많아요. 사실 만약에 없어진다면 못 다니는 거죠. 되도록이면 안 다니고. 그러니까 그런 것만이라도 좀 자유스럽게 부담 없이 다닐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그런 말도 꺼내지도 마시라 그러세요. <laughs> 그 횡단보도 건널 때 저는 조마조마할 때가 있어요. 걸음걸이가 느리니까 어떤 데 15까지 표시가 돼가지고 그 15가 다 꺼질 때까지 노인네들 지팡이 짚고 걸으신 분들은 다 못 갈 때가 있거든. 중간에서 막힐 때가 있고 또 휠체어를 자신이 운전을 하고 이렇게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고 손으로 운전해 가시는 분들은 거기까지 다 못 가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어떤 경우에 제가 밀고 그분을 저기 건너다 드린 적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즘하게는 그런 횡단보도 숫자도 좀 더 늘렸으면 좋겠어요. 길은
저 멀리서 횡단보도가 켜졌다 이랬을 때 사람들이 막 뛰기 시작하면은 아, 저 사람이 나를 뛰다가 나를 밀쳐서 뭐 내가 넘어져서 다치면 어떡하지? 이런 어떤 두려움이 들기도 하고, 그러면서 한편으로 아, 내가 이렇게 다치고 싶어서 다친 게 아닌데 내가 이렇게 천천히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 때문이 아닌데 왜 자꾸 나는 나를 자책하게 될까? 이러면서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. 연출 상황 아무것도 없음. 하지만 굉장히 연출 같았던 지난 촬영. <laughs> 뭐 다리를 다치기 전에는 딱히 불편하다는 생각은 별로 못 해봤고요. 왼쪽 발을 다쳐가지고 오른쪽에 목발을 짚어야 되는데 보통 에스컬레이터를 타면 오른쪽 손으로 이 손잡이를 잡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올라타는 순간 목발을 빼서 오른손잡이를 잡아야 하는 그 상황이 좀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솔직히 다리 다치고 지하철을 거의 안 타가지고. <laughs> 아, 한 번 탔어요, 한 번. 그러니까 저는 목발을 짚었으니까 되게 천천히 걷는데 사람들도 그냥 보통 자기 속도대로 걷는 건데 저한테 굉장히 빠르고 위협적으로 느껴졌고. 네.
되게 더울 것 같은데?
반깁스라서.
아니요. 들어가요. 먼저 들어가요.
네.
방귀부스에서 엄청 더울 텐데.
노약자석 앞에 가서 섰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할머니가 <laughs> 양보해 주셨어요. 그 외에는 뭐 별로 없었어요. 버스 탔을 때도 막 보통은 이제 그 요새는 주황색 자리, 뭐 핑크색 자리 이렇게 앞자리는 다 노약자석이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거기 못 앉은 적도 되게 많고 양보 안 해줘요. 저거 아니에요? 이렇게 되어 있는 표시가 뭔가 엘리베이터처럼 생겨서 무작정 가고 있는데. <laughs> 근데 사실은 이것도 중간에 엘리베이터 어디 있는지 이렇게 해줘야지. 화장실인가? 화장실이라 적혀 있는 거예요, 지금? 엘리베이터 아니고? 화장실이네. 그럼 어떡하지?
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저쪽으로.
아, 진짜. 근데 만약에 절로 갔는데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가 없다? 그러면 이제 성격이 나빠지는 거죠.
성격이 나빠져 그냥.
<laughs> 네, 아니면 지각을 하는 거죠.
어.
나는 늦게 나온 것도 아닌데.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이었구나. <laughs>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이었어. 아, 이게 지하도구나. 아, 계단이잖아. 아, 땀 찬다. 종아리에 땀 차요. 아, 여기.
자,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긴 있습니다.
<laughs> 엘리베이터 어딨어? 미친 거 아니야? 와. 이야.
올라간다고? 할 수 있겠어요?
할 수야 있죠. <laughs> 아니, 땀. 어쩌다가 계단을 올라가게 돼도 계단 폭이 너무 좁아서 제가 목발 사이즈를 작은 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단보다 이 발 사이즈가 더 커지니까 좀 더 불안정하게 올라가서 힘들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근데 만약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와도 여기 안에서는 걸어서 내려가야 되는 거지.
그렇죠. 내려가야 되는 거죠.
몸뚱이 들어올리는 것도 힘든데 <laughs> 짐을 어떻게 또 가져오겠어요. 이거는 진짜 너무 좋지 않은 예시인데?
안 되겠어?
진짜 그 엘리베이터가 좀 많이 설치가 돼야 되는 게 첫 번째 같고요. 왜냐면 잘 보이는 곳에 설치가 되어 있으면 이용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거든요. 고장나면은 다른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되잖아요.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이제 지하철에서 오르내릴 수 있는 게 한 라인에 뭐 최소 두세 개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했고요. 아, 나는 이렇게 잠깐 동안이어도 이렇게 힘든데 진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이동권의 불편함을 겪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힘들다.
많이 힘들어가지고 지금 숨 쉬는 것 때문에.
너무 힘들어. 그냥 저 비장애인이지만 많은 불편함이 있다고 느꼈어요. 그래서 기준 자체를 건강한 상태에 두는 것이 아니어야 되지 않나. 누군가 아프고 병들고 장애가 있는 상태를 기준으로 모든 것을 만들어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장애인과 만날 기회가 없었다. 만약에 만나면 어떻게 하면 도움을 주면 좋겠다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했던 것 같아요. 도움 줄 필요 없다. 혼자 스스로 다 살고 있고 막상 도움이 필요하면 그 사람 먼저 요청을 할 거다. 그때 도움 좀 되고. 저는 엘리베이터가 쟁탈전이라고 부르거든요. 사실 지하철 타려면 뭐 엘리베이터를 두 번 내지 세 번은 타야 돼요. 그럼 또 거기 줄이 많이 있으면 뭐 세 번, 네 번 다시 보내서 타는 상황이 발생하는데, 그런 시간 감안해가지고 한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정도 빨리 나와서 준비를 하고.
네, 이 정도면 넓은 곳이고요. 뭐 동대문이나 다른 1호선 같은 경우에는 완전 좁아서 실제로 못 지나가는 경우도 있어요. 명륜역이 지금 엘리베이터 공사 중이라고 하면서 뭐 명륜역을 이용하실 실차산 고객님께서는 뭐 회원역이나 측문에 내려서 걸어와라 하는데 사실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게 진짜 폭력인데 본인도 모르고 하는 게 너무 그런 인식이 깔려 있다 보니까 대놓고 차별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여기서 못 가고 리프트 타야 갈 수 있고요. 나가서 엘리베이터 또 딴 데 찾아야 돼요. 그래서 제가 듣기로 여기가 엘리베이터 설치 안 되는 이유가 구조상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역 구조상이요?
네. 어떤 구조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뭐 그렇죠. 뭐 지하 다시 뚫고 엘리베이터 설치하는데 그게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네. 리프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수직형 리프트라서 엘리베이터형 리프트가 있고요. 하나 더는 벽면에 붙어있는 뭔가 계단을 쭉 올라가는 리프트가 있는데 저는 둘 다 싫어하고요. <laughs> 더 위험한 건 그 후자 벽면에 붙어있는 게 위험하고요. 운전을 잘못하면 앞으로 중심이 앞으로 뚫려서 계단 넘어질 수도 있고, 그러면 타박상이 있거나 아니면 진짜 심한 경우에는 죽을 수가 있어요. 뭐 삐비리 삐리 삐리 이런 노래 소리 들리거든요. 그래서 뭐 시선을 하면 느끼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전시당하는 느낌도 들고. 네, 여기 환승하려고 하는데 리프트 좀 이용할게요.
잠시만 기다리세요.
네. 이게 또 역무원실이 어딘지 몰라서 아마 지하 1층 어딘가 있을 텐데 거기 오는 한 3분에서 5분 정도 소요돼요. 네. 금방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
뭐 하세요? 뭐 찍으시는 거예요?
그 승강장하고 지하철 틈이 문제거든요. 그래서 탈 때마다 앞바퀴가 빠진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이동식 발판을 준비되어 있다고 부르라고 하는데, 그러면 또 역무원들이 들고 오는 시간 걸리고 한 5분 정도 지체되거든요. 그럼 5분 동안 또 지하철 못 타는 상황이 발생해요. 그 승강장하고 지하철 틈을 나는 맨날 번지점프하는 느낌이 든다라고 하더라고요. 어떤 글에서 덜컹거리는 순간 허리도 아프고 또 뭔가 붕 떠있는 기분이 들거든요. 그래서 그런 어려운 위험이 있습니다.
아, 진짜.
제가 최근에 엊그저께 버스 3번 보냈어요. 한 번은 리프트가 안 내려와서 안 보냈고, 한 번 또 기다렸다 탔거든요. 근데 리프트가 안 내려오는 거예요. 보도블록하고 버스 틈이 좁아야 리프트가 내려오는데 기사님 그거 못 잡아냈거든요. 그냥 갔어요. 딴 거 타라고 가고. 근데 네 번째 탔어요, 버스를. 공사 중이네. 저 선생님 혹시 이거 몇 분쯤 걸릴까요?
좀 걸릴 것 같은데요.
좀 걸리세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혹시 이거 우시서 가려면 또 어디서 가야 돼요? 저 반대쪽 거 타면 돼요?
반대쪽 엘리베이터 있나? 여기 엘리베이터가 저쪽으로 오셔갖고 건너오셔야 돼요.
저 하나 있어요. 네, 알겠습니다.
저기 공사할 줄 몰랐네.
그니까요.
그러니까 저런 것도 근데 저희도 촬영하면서 봤는데 저런 엘리베이터 공사가 꽤 흔해요.
네. 네. 맞아요.
저 되게
또 엘리베이터 한 대 있는 곳이 공사하면 아예 못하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요.
엘리베이터 또 안내판이 잘 설치 안 돼 있거든요. 정말 구석에 있던지 아니면 아예 안 보이는 그런 게 있어서 혼자 헤매기도 해요. 솔직히 사람들 많으면 높게 있는 것도 안 보이잖아요. 104 일동선이 설치되어 있어도 그 안에서 움직일 때 지하 1층에서 지상 올라온 애도 또 타야 하고 또 지하 1층에서 승강장 내려가는 애도 또 타야 되거든요. 충무로역은 3호선 타려면 애들 3번을 타야 돼요. 장거는 사람들 다 똑같아요. 그날 장거 타자면 대개 다 80명 있고 그래요. 80명이. 취소된 카운터는 카운트 안 돼요. 그냥 잡힌 콜만 하거든요, 통계가. 그래서 실질적인 통계보다 많이 어긋날 수도 있어요.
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저희 많이 타긴 하는데 그래서 전 휠체어 타니까 땀이 안 나요.
네. 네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 아니요.
올라갑니다. 고객 여러분께서는 내리시는 승객이 모두 하차하신 후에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. 문화와 예술을 실현하게 된 공간, 우이신설 도시철도가 앞장서 가겠습니다.
네. 아, 진짜 신사동역을 많이 피하긴 해요.
아, 진짜요?
네, 왜냐하면 다 알고 있으니까. 처음에는 몰라서 가봤는데 이거 뭔가 불합리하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요. 비장애인들 계단을 통해서 환승 가능한데 장애인들은 지상에 나가서 아니면 리프트를 타야 하는 상황이 마주하니까 뭔가 짜증나기도 하고 왜 이렇게밖에 못 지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장애인은 한 번도 마음 편하게 이동을 한 적이 없었고 뭔가 어디 가든지 간에 이동하지 못해서 뭐 교육받지 못했고, 교육받지 못해서 노동하지 못했고, 노동을 못해서 뭐 지역사회 살 수가 없었거든요.
집 밖에 나가지 못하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밥을 먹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고, 집에 인터넷이 안 되면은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이용할 수가, 소통도 할 수가 없고, 기본적인 생존이 안 되는데 어떻게 이동을 말하지 않고 생존을 말할 수 있지?
저는 이렇게 늘 말해요. 이동권은 생존권이다.
저는 이동할 수 있는 권리는 생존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냥.